친구의 연애 공백 기간에 따라서 봐줄 수도 있을 것 같아.
아, 예를 들어 공백 기간이 얼마 정도면 이게 봐줄 만한가요?
모태솔로면?
아, 모태솔로가 아닌 이상이야? 이거는 허용 불가다.
네.
그냥 양아치네요, 한마디로 얘기해서.
그렇다고 볼 수 있죠.
안녕하세요, 윌리엄입니다. 얼마 전에 제가 경기도 일 인 크리에이터 지원 사업이라고 정부 지원 사업 하나 지원한 게 있다고 했었잖아요. 빠르면 다음 달부터는 아마 지원금을 받아가면서 컨텐츠를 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실 제가 이천이십사 년에 굉장히 많은 지원 사업에 지원을 했었는데 그래서 굉장히 기분이 좋네요.
Somewhere unseen. It got a little longer, so it seems. I burned out, so to speak. Come a little closer.
Welcome to my new office. 제 새로운 사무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사무실에 아무것도 없어요. 정말 체계가 없는 회사의 끝판왕이라는 걸 보여주고 있는데, 아무튼 그래서 여기서 제가 이제부터 체계를 하나씩 하나씩 얹어나갈 겁니다. 지금 뭐 인터넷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제부터 뭔가를 좀 해봐야 되는데, 어우 더워 더워. 다이소 다녀왔습니다. 뭐 별건 아니고 그냥 청소 도구 샀어요. 그냥 청소는 제가 일단 좀 빨리 하고, 그 인테리어 관련해서 전문가가 있는데 지난번에도 제 영상에 한번, 아니 이제 총 두 번 출연했어요. 그 친구랑 내일 이케아에 가려고 합니다. 일단 그 전에
A few moments later.
오케이, 청소 끝. 네, 전화를 한 통 할게요. Bro, bro,
아,
are you available on Saturday for shopping? We're going to IKEA.
이케아?
IKEA, motherfucker.
아, 이케아?
Yes, motherfucker.
약했나? Yeah. Okay, then see you at eleven a m.
Alright, see you then. 하, 오케이. 이케아에서 뵙겠습니다.
Yeah, I think bros before yeah, and fries before guys.
Hoes. Yeah. 음.
So for each party, that's the same rules. So I hope that girly will worth it. <laughs>
약간 저런 거 설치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와, 씨, 넓네. 괜찮은데 이것도?
고객님 제품 이렇게 한 개, 두 개 여기까지세요.
네.
이게 제품 두 개 있으시고 멤버십 있으신가요?
없습니다.
주문서 있으세요?
네.
주문서 주시고요. 나오셔도 됩니다.
네. 아, 덥다. 그래서 일단 구매는 다 했고요. 짐은 저쪽 한편에 다 옮겨뒀어요. 배송 서비스를 이용해가지고. 그래서 이제부터 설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아, 내가 솔직히 막 이렇게 높은 곳에서 떨어뜨린 것도 아니야. 진짜 한 이 정도 높이에서 떨어뜨렸거든요. 아, 근데 이게 두 동강이 난다고? 아, 그리고 아, 제가 이 램프도 하나 샀거든요. 근데 보통 이 램프를 사게 되면 그 박스 안에 보통 이 알맹이 있잖아요. 전등이라고 하나 그걸. 근데 그런 것도 있다고 보통 생각하지 않나요? 내가 이상한 건가? 그래서 아무튼 그래서 어제 믿고 언박싱을 해봤는데 그게 없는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어제 설치를 다 했는데 이게 없으니까 완전 깜놀해가지고, 그래서 결국 이제 오늘 그것도 사러 가야 되고, 저거 설치하는 거 저거는 어, 제 선에서 하는 건 결국 포기했습니다. 그래서 아저씨를 한 명 섭외를 했고, 그래서 내일 오셔서 이제 설치를 해주기로 했어요. 그래서 어제 시간 낭비, 아, 씨. 아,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오늘은 masking transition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asking transition이 뭐냐면요. 지금 여기 보시면 물체가 훅 지나가면서 자연스럽게 다음 화면으로 전환되는 그러한 transition을 말하는데요. 이것을 제가 어떻게 하는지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클립을 두 개를 준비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앞에 클립을 한번 쭉 봅시다. 이 첫 번째 클립을 보시면 지금 이 구간부터 차가 완전히 지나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Blade tool로 여기를 잘라줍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에 마커를 매겨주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 클립을 이 마커 아래에다가 딱 배치시켜 주는 거예요. 정확하게. 그런 다음에 여기에다가 여기 보시면 Draw Mask라고 있어요. Mask and Keying 여기, 여기 들어가시면 여기 Draw Mask라고 있는데 이거를 이 클립에다 적용시켜 줍니다. 보시다시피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총 네 개의 점을 찍어 주시고요. 자, 이렇게 되면 안 되겠죠. 안 되기 때문에 이 Draw Mask, Draw Mask 들어가 보시면 여기 Invert Mask라고 있어요. 이거를 클릭해 주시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옵니다. 어, 경계선을 좀 부드럽게 만들어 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이 feather 값을 조금 낮춰줍니다. 저는 뭐 한 사십삼 정도 낮춰줄게요. 그런 다음에 여기 Transform을 누르신 다음에 포지션에 keyframe을 적용해 주시고 그리고 control point에 keyframe을 적용시켜 줍니다. 자, 이제 거의 다 됐습니다. 프레임을 한 프레임씩 앞으로 이동시켜 주면서 이 마스크를 이동시켜 주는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요. 한번 볼까요? 네, 이렇게 해주면 되는데 이걸 좀 더 정교하게 하려면 blur 들어가신 다음에 여기 Gaussian blur 있죠? 이거를 여기다가 그대로 여기다가 적용시켜 줄게요. 그런 다음에 우선 십 정도로 바꾸고요. 그런 다음에 이것도 keyframe을 적용시켜 준 다음에 끝부분 가서 한 프레임 앞으로 이동시킨 다음에 이거를 영으로 바꿔주는 거예요. 그러면 조금 더 자연스러워질 수가 있습니다. 한번 보시죠. 네, 이렇게요. 이 transition 같은 경우는 자주 쓰면 굉장히 좀 짜치고요. 어쩌다 한 번씩 써주면 좋은 이제 그런 스킬이니까요. 여러분의 영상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